왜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까요? 바로 사람을 만들기 위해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구나 라는 것을 알게 돼요. 사람을 만들기 전에 사람이 살 수 있는 모든 여건과 형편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셔서 먹을 것도 주시고 거할 곳도 있게 하시고, 다른 모든 피조물을 만드셨을 땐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셨는데 유독 사람을 만들고 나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감탄하셨죠. 그래서 이 진리를 알았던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하는데요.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든 목적이 있어요. 복을 주신 거예요. 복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맞았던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즉 하나님이 가장 귀한 복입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의 복은 뭐냐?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을 만든 목적이 있어요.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보여주는 대리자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달은 하나님의 대리자는 하나님 뜻대로 섬기면서 선하게 관리하는 청지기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진리를 아는 사람은 축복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너로 말미암아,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더 행복하고 더 잘 되는 것이 이게 복이에요, 복이에요. 그래서 내 존재 자체가 복이 돼서 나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면요, 이게 축복의 행복의 선순환을 이루는 존귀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또 하나님의 대리자로 이 땅에 세우셨으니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자녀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 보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사명이 뭐냐? 우리의 사명도 분명해요. 내가 주님을 형상 더 닮는 것이 사명이고, 또 나와 내 자녀손들이 그렇게 되도록 돕는 자가 되는 것이 사명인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기의 사명을 표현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 예수님의 형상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다시 애낫는 고생, 그 해산의 수고를 계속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고백해 봅시다. 우리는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다시 한번 옆 사람 축복해. 당신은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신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그 모습 볼 수 있길 바랍니다.